남성인데 여성으로 변하려고 하는 젠더 같은 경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눈썹뼈 축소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어떤 수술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눈썹뼈라고 하면 어, 직관적으로 진짜 눈썹 부위에 있는 뼈를 얘기하는데요. 실제 얼굴에서 보면 여기에 해당되는 부위가 되겠죠. 그래서 이쪽이 많이 발달을 하면 어, 남성적인 느낌을 주고 강한 느낌을 주고 어, 또 나이가 들어 보이는 모습이 보일 수 있어서 이런 것이 지나치게 발달한 사람들한테 이 눈썹뼈를 줄이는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눈썹뼈 축소술이라고 부릅니다.
태어날 때부터 돌출이 되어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이제 성장하면서 돌출이 되는 건가요?
우리 얼굴뼈는 사춘기가 지나면서 제이 차 성징이 나타날 때 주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기 때부터 눈썹뼈가 발달한 사람은 사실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보통 사춘기 이후에 중학생 아니면 고등학생 요때 주로 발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어떤 분들한테 적합한 수술일까요? 이게 뭐 남성, 여성 상관없이 받는 수술인가요?
눈썹뼈가 발달한 것은 기본적으로 남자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자의 경우에 이 눈썹뼈가 발달을 하면 어, 남성적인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 수술이 진행되는 경우는 여자에 있어서 더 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남자도 어, 평균을 벗어나서 지나치게 발달한 경우에는 좀 강한 인상이나 약간 어, 어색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진행하기도 하고, 어, 또 특정 군, 특히 이제 어, 남성인데 여성으로 변하려고 하는 트랜스젠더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수술에 대한 필요성이 높은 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돌출 정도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나요?
어, 눈썹뼈는 어, 크게 이제 가운데 부분과 양쪽 부분을 나눌 수 있는데요. 눈썹의 중간까지 해당되는 이 가운데 부분은 어, 저, 안에 전두동이라는 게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뼈가 두껍다기보다는 안에 있는 공간이 넓어서 이 지붕이 높아진 형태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어, 눈썹뼈의 중간 양쪽은 그냥 어, 전두동 없이 뼈가 두꺼워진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눈썹뼈의 발달 정도가 약한 경우에는 어, 그냥 겉에 있는 뼈를 가는 정도로 어, 수술을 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중간뼈, 이 중간 부분은 눈썹뼈의 두께가 사실 두꺼운 게 아니라 이 뚜껑이 높아진 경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이 나온 경우에는 가는 것만으로는 효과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이 전두동의 어, 뚜껑에 해당되는 부분을 절골을 해서 다시 낮게 고정해주는 방법을 사용해야지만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어, 많이 발달한 경우에는 절골법을 이용한 수술을 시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이진수 원장님만의 눈썹뼈 축소술 노하우 어떤 부분이 있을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전형적인 눈썹뼈 축소술은 두피절개로 수술을 진행하는데요. 어, 두피절개를 하면 이쪽 귀 위에서부터 반대쪽 귀 위에까지 어, 두피의 가운데에 절개를 하는 거고, 이 절개를 통해서 어, 박리를 해가지고 눈썹뼈를 노출을 하게 됩니다. 노출을 한 다음에 어, 가운데 전두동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까 뚜껑이 높아진 경우라고 했는데요. 이 뚜껑에 해당되는 부위를 절골을 한 다음에 낮은 위치로 바꿔서 다시 고정을 하고, 이 양옆 부분은 뼈가 두꺼워진 경우라서 뼈를 가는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형적인 그리고 심한 어, 눈썹뼈가 돌출된 경우에 하는 이 절골법을 이용한 수술은 굉장히 케이스마다 디자인을 어떻게 하고 또 어떻게 낮춰서 어떻게 고정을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천차만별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페이스라인 성형외과는 어, 다양한 뼈 수술, 특히 절골법을 이용한 뼈 수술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절골법을 이용한 눈썹뼈 축소술에 있어서도 어, 보다 정확한 계획과 그 다음에 정확한 수술로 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눈썹뼈 돌출 여부를 이 자가 테스트를 할 수 있나요?
어, 사실은 뭐 객관적으로 얼만큼 나왔을 때가 돌출이고 얼만큼 나왔을 때가 수술 대상이다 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요. 뭐 굉장히 직관적인 부분이어서 눈썹에 해당되는 부위들, 어, 눈썹과 눈썹 중간에 해당되는 부위가 얼마나 나왔는지를 보는 건데요. 정면에서보다는 어, 완전히 구십 도로 돌린 다음에 어, 거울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어보면 얼마나 튀어나왔는지를 뭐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가 심할 때가 어, 수술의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눈썹뼈 축소술 받은 후에 어떤 효과를 누릴 수 있을까요?
어, 여성의 경우 눈썹뼈가 돌출이 되면 어, 남성적인 느낌을 많이 준다고 했는데요. 어, 이런 경우에 수술을 하면은 외모가 굉장히 여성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보겠고요. 어, 남성의 경우에도 평균 이상으로 많이 돌출된 눈썹뼈는 굉장히 어, 상대방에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데 인상이 부드러워진 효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어, 골격이 두드러, 두드러지면서 울퉁불퉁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울퉁불퉁한 부분을 줄이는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동안수술, 어려 보이는 수술에 해당되는, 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동안의 효과도 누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함께 하면은 이렇게 더 큰 시너지 효과 이런 거 누릴 수 있는 수술이나 시술이 있을까요?
네. 어, 눈썹뼈 축소술이 두피 절개를 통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이제 이마가 넓은 사람을 이마 축소술을 하거나 아니면 이마 거상을 할 때, 어, 이 이마하고 어, 두피의 중간 뭐, 경계에서 절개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 수술은 이 눈썹뼈 축소술과 동시에 하기 매우 좋은 수술입니다.
어, 실제로는, 어, 거리도 전형적인 두피 절개에 비해서 더 가깝게 수술이 진행되기 때문에 눈썹뼈 축소술을 더 쉽게 할 수 있는데요. 어, 결론적으로는 이마 축소술이 필요하신 분, 아니면 이마 축소와 거상 수술이 필요하신 분이, 어, 눈썹뼈 축소술을 받을 때는, 어, 굉장히 용이하게 이 수술들을 동시에 시행할 수 있어서 눈썹뼈가 줄어드는 거와 동시에 이마가 줄거나 아니면 눈썹이 올라가는 효과를, 어, 볼 수 있겠습니다.
눈썹뼈 축소술 회복 기간은 어느 정도 소요될까요?
큰 붓기는 한 일주일 정도로 보겠고요. 어, 대개 이제 절개한 부위의 실밥을, 어, 열흘에서 이 주 사이 정도 뽑거든요. 그거까지 감안하면 한 열흘이나 이 주 정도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눈썹뼈 축소술 후에 절개 부위 흉터는 어느 정도로 보여요?
네, 이게 두피 안에 절개를 하기 때문에, 어, 겉으로는 드러나는, 어, 흉터는 없는데 머리카락 속에 이제 흉터가 생긴다고 보는 개념인 거고, 이 흉터라는 개념은 이제 머리카락이 약간 안 나는 부분이, 어, 폭으로 보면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로 머릿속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헤어스타일인 경우에는 거의 드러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술 시간이 삼십 분 걸리는 곳이 있던데 거기랑 원장님의 수술 방법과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
삼십 분이 걸리는 수술도 있을 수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눈썹뼈의 돌출 정도가 적은 경우에는, 어, 절골법으로 이 전두동의 뚜껑을 낮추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가는 수술을 진행할 수도 있는데요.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 눈썹뼈 부분을 갈기만 하는 수술은 삼십 분 정도면, 어, 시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경미한 정도의 돌출 정도는 그런 방법으로도 수술이 진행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